예, 안녕하십니까. 3월 25일 월요일인데요. 예, 모스크바 그 테러 공격에 대한 이야기 속보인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공부했던 분들은 좀 쉬울 거고요. 복습 삼아 한번 해보시죠. 제목이 이렇습니다. Security questions emerge. 하니까 security 하면 예, 안보도 되고 뭐 보안도 되고 그러는데 국가적인 문제니까 보안하는 게 좋겠죠. 안보에 대한 그 의문점들이 emerge, 부상하고 있다요. 물 밖으로 나오고 있다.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러시아의 안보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에 대한 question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뭐뭐 하면서 first charges are filed. charges가 여기서 기소겠죠. 첫 번째 기소가 제시되면서 제출되는 겁니다. 법원에다가. In Russia attack, 러시아 공격에 있어서의 첫 번째 기소가 이루어지면서 Russian officials formally charged four men in the attack. 러시아 관리들이 공식적으로 charged, 기소했다. 이번 공격에 있어서 4명을, 11명이 지금 체포되어 있는데요. 11명 중에 4명을 공식적으로 기소했습니다. Which killed at least 137 people. 이번 이 공격이 적어도 137명을 죽게 만들었죠. At a Moscow area concert hall on Friday. 금요일에 모스코 지역의 콘서트 홀에서. American officials blamed a branch of the Islamic State. 아주 blame somebody for something 이렇게 되죠. 미국 쪽으로서는요, 미국 관리들은 이번 이 사건에 대해서 for the attack, 이 공격을요, 누구의 탓으로 돌리고 있느냐 하면 Islamic State의 한 지부, 그죠? 네, IS 코라산이라는 지부의 탓으로 돌리고 있다요. 그 미국 첩보가 정확하겠죠. 사진 설명해 보면 a suspect in the concert hall attack being escorted. 에스코트 되어지고 있다. 예, 호송되어지고 있는 건데요. 호송이라고 그러는 게 맞습니까? 호송은 뭐 차로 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이 suspect 용의자지요. 이 콘서트홀 공격에 있어서의 용의자가 suspect 용의자가 지금 에스코트 되어지고 있는데 in the Basmanny District Court in Moscow on Sunday. Here's what to know about the attack. 이번 공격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여기에 이번 공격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뭐 더 정확하게 말하면, 친절하게 말하면 공격에 대해서 그동안에 알려진 것을 이제 뉴욕타임스가 정리해 보는 건데요. 지금 현재까지 알려진 사실들. Russian officials have brought charges against somebody. 러시아 관리들이 기소를 했다. 가지고 왔다니까요. 누구에 대한 기소? Four men they said were responsible. 네 명의 남자요. 그러니까 11명이 있어요. 체포된 사람. 그 중에 4명에 대해서. 근데 이 4명에 대한 관계절이 있는데요. 이 관계절이 잘못된 거죠. They said were responsible for. 이 러시아 관리들이 말을 하는데 이 네 명이 무엇에서 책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고쳐야 됩니다. 즉, four men 뒤에요. 주격 관계대명사가 있어야 돼요.
목적격 관계는 생략이 돼요. 근데 주격 관계대명사는 있어야 되죠. Were responsible, were의 주어가 있어야 돼요. Were의 주어는 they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who 또는 that, for man을 받는 사람을 받는 관계대명사 who나 아니면 that 둘 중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불가능하다. 근데 native speaker들이 자꾸 착각하는 이유가 they said 이 삽입구가요. 삽입구가 있어가지고 이 관계대명사가 목적격인 줄 알아요. 목적격이 아니죠. 이건 삽입구일 뿐이고 이렇게 걸리니까요. For a fiery terrorist attack on. Attack on은 우리가 맨날 배우는 거고 무엇에 대한 테러 공격인데 fiery라는 형용사가 붙었습니다. Fiery는 fire에서 나왔기 때문에 passionately angry, 분노에 찬 공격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그 실내에 있는 사람들, 얌전히 그 공연 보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무차별 총격을 가할 수가 없죠. 그래서 fiery, 분노에 찬 공격. Suburban Moscow concert venue, 교회 지역에 있는, 모스크바 바로 교회 지역에 있는 콘서트 장소, venue예요. 그다음에 that killed, killed의 관계대명사 나와라 attack이죠. 이 attack이 at least 137 people last week. 지난주 금요일에 최소 137명을 죽게 만들었죠. Four men were arraigned late Sunday night. 예, 법원에 의해서요, 소환당했습니다. 네 명이 소환당했어요. Were arraigned. 법률 용어로. 아, 이거요. On late Sunday night. Sorry, late Sunday night. 예, 일요일 날 늦은 시간에 on terrorism charges. 이거요. 기소. 테러리즘 그 기소 내용으로 이거요. In the attack at Crocus City Hall. 이 Crocus City Hall이 공연장이죠. 여기에서의 테러 행위에 있어서의 테러 기소 내용으로 just outside the Russian capital. 러시아 capital 이 모스크의 바로 외곽지대에 있는 A court spokesman identified them as 이 법원의 대변인이 이 네 명을요, 네 명을 무엇으로 신원을 밝혔다는 겁니다. Identify, 신원을 밝혔죠. 그래서 네 명의 이름이 나오고요. 네 명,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친구가 뭐냐면 19-year-old예요. 마지막 네 번째 인물이 19살인데 who appeared in court. 그래서 이 appear가 완전 자동사로요. 어디에 등장하다입니다. 불완전 동사 appear 뒤에 형용사가 하면 뭐뭐처럼 보이는 거고 여기는 완전 자동사니까 등장했다는 거죠. 나타났다는 거니까요. 법원에 나타났어요. In a 휠체어를 타고 나타났습니다. Russian media outlets, 언론 매체에 따르면 Mr. Mirzoyev 어쩌고 저쩌고 이 세 명. 아, 이게 첫 번째 이 세 명입니다. 이 세 명은 told the court, 법원에다가 다음과 같이 진술했습니다. 판사 앞에 진술한 거죠. They were from Tajikistan. 아, 우리는 타지키스탄 사람들이다.
And Russian media outlets reported, 그리고 러시아 언론 매체들이 다음과 같이 보도했습니다. Mr. Faizov, Faizov가 19살짜리네요. Faizov가 was also from the Central Asian nation. The Central 이랬네요. 그 중앙아시아 국가. 그러니까 네 번째도 타지키스탄이라고 언론 매체들이 보도를 하네요. 근데 왜 이렇게 구별해 놨냐면 이 세 명은 그렇게 말을 했고 이 네 번째 파이조프 19살짜리는 그렇게 말은 안 했는데 언론이 그렇게 보도했다 이거죠. The Central, 그 중앙아시아 국가니까 타지키스탄. 네 명이 일단 국적은 타지키스탄이 밝혀졌습니다. All four had visible injuries. 네 명 모두 visible, 가시적인 눈에 보이는 injuries, 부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Raka Balizoda's head was heavily bandaged. 이 친구의 머리는요, 아주 심하게 이렇게 붕대로 싸매어져 있었다는 거죠. Mr. Faizov, 19살짜리는 had to be wheeled in and out of the courtroom. Wheel 되어져야만 했다. Wheel. 동사 wheel은 바퀴 달린 것에 태우고 가고 가고 오고, 그래서 in and out of the courtroom. 법정 안으로 들어오고 나가고 wheeled, 휠체어로 해야만 했다. Earlier Sunday, 일요일 날 이른 시간에, 지금은 일요일 날 저녁에 있었던 이야기죠, 아마. 근데 일요일 날 이른 시간에 which had been declared a national day of mourning. 근데 일요일이 무엇으로 선언되었느냐? 러시아에서 a day, National Day of Mourning입니다. 국가 애도일, mourning. 국가 애도일로 선언됐는데, 이게 as 하시면 안 되고요. Declare 다음에 as가 왜 안 되니? 우리말로는 국가 애도일로. 근데 왜 as를 집어넣으면 왜 틀리냐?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왜 틀리냐 하면 declare는 영어에서 불완전 타동사입니다. A를요, B로 선언하다 그럴 때 우리는 로라는 조동사가 들어가지만 영어에는 이 as가 없어야 돼요. 전치사가. 왜냐? 이렇게 해야 오형식이 되죠. 얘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명사, 목적어 뒤에 명사 바로 갖다 놓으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수동태가 되다 보니까 declare 뒤에 바로 목적격 보어가 오는 거죠. People visited the scene of the attack. 그래서 일요일 날 이른 시간에, 그러니까 뭐 아침서부터 오후까지 계속해서 러시아 사람들이 the scene of the attack, 이 공격의 장소를 방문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lay flowers and light candle. Lay, 어디에다 놓다지요. Lie는 자동사로 어디에 드러눕다고. Lie의 과거가 lay예요.
그래서 lay가 영어에 두 개가 있어요. 혼동하지 말아라고 토플 공부할 때 맨날 나오죠. Lay는 드러눕다의 과거이기도 하고 여기서처럼 타동사로 무엇을 어디에다 놓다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꽃을 놓다. 그리고 light candles. 그래서 light이 동사로 봐야 되죠. 초에다가 불을 붙이는 거예요. At a memorial. 추도식에서 꽃을 바닥에다 놓고 그 다음에 초에다가 불을 붙이기 위해서 방문했다 이거죠. Scores of people waited in a long line under a gray sky. Scores of people, 수십 명. 왜 수십 명이라고 그랬니? A score가 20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score니까 수십 명의 사람들이 긴 줄을 서서 기다렸어요. Under a gray sky. 예, 구름이 잔뜩 낀 하늘 밑에서. Many clutching red bouquets. 많은 사람들이 clutching, 꽉 붙잡고 있었어요. Grip, 꽉 붙잡는 거. 그 테니스, 그 라켓 그립 좋은데 그립 잡는 거 보니까 너 꽤 수가 높은데 테니스 잘하겠는데 그립 꽉 움켜 잡는 걸 말하죠. 문어체에서는 당연히 여러분이 공식적인 writing을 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되죠. Many of whom, 그들 중에 관계대명사를 써야 돼요. 그들 중에 다수가 were clutching, 꽉 붙잡고 있었다. Red bouquets. 러시아 쪽에서는 애도의 색깔이 빨간색인가 봐요. 사진에도 맨날 보면 빨간색 꽃들이 놓여 있죠. 예, 그런 것을 꽉 움켜쥐고 있고 있었다. As efforts were underway. 지금 노력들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Underway는 아주 중요한 형용사입니다. 아주 편리해요. In progress도 있고요. 하나만 있으면 섭섭하니까 두 개를 만들어 놨어요. 진행 중인. 비동사 뒤에다가 underway 아니면 in progress 하면 그것이 진행 중이었다 이겁니다. 진행형 동사 시제 만들 필요 없어요. 그냥 단순형 비동사에다가 underway 하면요. 노력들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진행 중인 동안에 inside, 예, 이거 공연장 안에서는 어떤 노력이 진행 중이었느냐? To dismantle the remains of the stage. Dismantle, 해체하다죠. 무대의 그 남아있는 부분들을 해체하느라고 그런 노력이 진행 중인 동안에. 네, 그런데 여기서요, as 앞에 칸마가 있잖아요. 원래는요, 주절 종속절 하면 칸마를 안 찍습니다. 그렇죠? 주절 다음에 종속절을 놓는다? 그러면 칸마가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이 as가요, 주절이 끝나고 종속절이 시작된다는 충분한 신호가 되기 때문에 칸마를 안 찍습니다. 칸마를 찍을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 하면 우리한테 특별하게 주문하고 있어요. 주절 먼저 해석을 끝내고 따로 여기서부터 따로 해석하세요. 예? 여기서부터 따로 해석하세요라는 특별한 주문입니다. 예, 그래서 그때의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었다. 이렇게 계속적인 용법으로 해석하면 더 좋은 거죠.
Flags were lowered to half staff. 국기들이, 물론 러시아 national flags죠. 국기들이 lowered to half staff, 반기로 내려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기가 반기로 게양되었고요. At buildings across the country, 러시아 전역에 있는 빌딩에. And state media released a video of President Vladimir Putin lighting something. 그 국영 미디어가, 국영 언론 매체들이 released, 공개했는데, 비디오, 블라디미르 푸틴의 비디오인데, video of somebody ing. 아주 편하게 쓸 수 있게끔 해놨죠. 누가 뭐뭐 하고 있는 비디오요. 사람 이름 푸틴 다음에 ing 하면 돼요. 푸틴이 memorial candle in a church, 어떤 교회에서 memorial candle, 그 추도의 촛불에 불을 붙이는, 촛불에 불을 붙이는 그 비디오를 공개했습니다. Russia's Investigative Committee, 조사위원회요. 즉 미국의 FBI에 해당된다고 자꾸 나오죠. 이 조사기관이 Top Law Enforcement Body, 여기는 러시아의 최고의 법 집행 기관이다. Body가 신체가 아니고 기관이라는 말이죠. Said on Sunday, 일요일에 뭐라고 그랬냐면 137 bodies had been recovered. 137구의 시체가 had been recovered, 회수되었다요. 그것이 뭐 찾아졌다 이거죠. 시체가요. From the charred premises. Charred는 불에 탄, 예? 불에 탄 premise로부터. 이 premise가 문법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왜 그러냐면 premise가요, 무슨 뜻이냐? 첫 번째는 premise 단수로 쓰면은요, premise 전제라는 말입니다. 전제. 우리가 어떤 논리를 전개할 때 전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premises는 전제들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요, premises 이렇게 복수로만 써야 되는 복수명사가 있는데 복수로만 써야 의사가 전달이 되는, 즉 구내. 그래요? 이 구내라는 말을 회사, 특히 회사에서 많이 씁니다. 뭐 관공서에서도 쓰지만 within the premises예요. 우리 회사 구내에서는, 구내라는 말은 the premises라는 말은 그 건물에다가 그 다음에 뭐 마당 다 포함해서 전체를 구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한 회사의 구내하면 단수예요. 근데 영어에서는 왜 premises 복수로 해야 되느냐? 단수가 되면 구내가 아니고 전제가 된다니까. 논리의 전제. 그래서 within the premises 복수로 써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premises 복수로 했는데 뜻은 지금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premises는 이 구내라는 뜻의 premises는 복수도 premises, 단수도 premises예요. 근데 여기는 한 군데지요. 이 공연장의 구내. 그래서 여기 구내, 불에 탄 구내로부터 137구의 시체가 말하자면 회수가 된 건데, including those of three children. 세 명의 시체가 있었다. 그죠? It said, 그래서 러시아의 조사위원회가 뭐라고 그랬냐면 62 victims had been identified so far. 현재까지 67명의 신원이 밝혀졌습니다. 예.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랬냐? And that genetic testing was underway. Underway 또 쓰였죠. 유전자 검사가 진행 중이다. To identify the rest. 나머지 사람들의 신원을 밝히기 위해서. There are two primary narratives about the violence on Friday. 금요일 날 이 폭력 사태에 대한 두 가지 중요한 narratives, 이야기들이, 중요한 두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Friday night이고요. Russia's deadliest terrorist attack in 20 years. 이거 동격 명사지요. 이 금요일 날 밤에 violence가 뭐니? 러시아의 가장 치명적인 테러 공격입니다. In 20 years. 20년 만에. 이거요? 이거 맨날 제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최상급 뒤에서는 동안이라고 그럴 때 for 해도 되고 in 해도 되는데, 제가 맨날 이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for보다도 in을 더 많이 써버리네. for가 틀렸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20년 동안에 가장 많은 사람이 죽은 테러 공격입니다. American officials say, 그러니까 미국의 FBI 같은 데서요, 뭐라고 그랬냐면 it was the work of Islamic State Khorasan. 이걸 코라산보다도 미국 애들은 호라산 하네요. K를 잘 발음을 안 하고 하여튼 이 단체의 일이다. 이 단체의 수작이다. 이 단체의 작품이다 이겁니다. 예? 이번 공격이 or ISIS K 이런 경우에 or는 또는이 아니고 즉 이걸 줄여서 ISIS K라고 한다 이거죠. 이건 동격명사로 뭐라고 설명하느냐면 Islamic State Offshoot, Offshoot 그전에 이제 그냥 branch라고 그러는데 지부요. 예, offshoot 이것도 많이 쓰는 겁니다. IS의 한 분파다 이겁니다. That's been active in Pakistan, Afghanistan and Iran. 이런 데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해온, 동사가 현재 완료죠. 그동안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active 해온, 활발하게 활동을 해온 분파다. But on Saturday, 토요일에 Mr. Putin didn't mention ISIS. ISIS를 언급을 안 했어요. In his first public remarks on the tragedy. 왜요? 예. Remarks on, comment on, 무엇에 대한 언급 할 때 on이에요. 자신의 첫 번째 그 대중 연설에서, 공식 연설에서 이 비극에 대한 자신의 첫 번째 공식 연설에서 ISIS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And hinted at the possible involvement. Hinted at이 암시하다예요. Imply요.
무엇을 암시했느냐? The possible involvement of Ukraine, 우크라이나의 가능한 개입, 즉 우크라이나 가입의 가능성을 언급했어요. 우크라이나 가입에, ISIS가 아니고 우크라이나가 개입할 가능성이요. Which has issued a strong denial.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공식 발표했습니다. 강력한 denial, 저 부인이죠. 인정하지 않는 거. a가 붙었으니까 구체적인 걸 말이에요. 그래서 부인 성명서를 발표했다. Here's what to know. 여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Number one, the search for survivors ended on Saturday. 토요일 날이요. 끝이 났습니다. 생존자에 대한 수색이 끝이 났어요. 더 이상 이제 생존자가 있을 가능성이 없다고 결론 내려버렸어요. 토요일 날. As details about the victims began to emerge. 이 피해자들에 대한 세부 사항들이 이것도요, 콤마하고 as 접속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별도로 해석하면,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 동시를 나타내는데 이 시점에 이 피해자들에 대한, 즉 사망자 또는 뭐 부상당한 사람에 대한 세부 사항들이 지금 등장하기 시작했다. 그 내용들이 알려지기 시작했다 이거죠. Many of the more than 100 people, the 수식도 있어요. Wounded in the attack, 부상당한이요. 이번 공격에서 부상당한 100명, 그 100명이 넘는 사람들 중에 다수가, 부상자 100명 중에 다수가 were in critical condition, 중태다 이겁니다. The search for bodies continues. 시체에 대한 수색은 계속된다죠. 생존자에 대한 수색은 끝났습니다. Number two, as Russia mourned 애도지요. 러시아가 애도하는 동안에 the war in Ukraine continued. 우크라이나 전쟁은 계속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요, 예, 러시아 우크라이나 war 하지 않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는 게 아니고 이거요. The Russian War 주로 공식적으로 이렇게 하죠. 우크라이나 땅에 와가지고 러시아가 벌이는 전쟁이라는 뉘앙스로 The Russian War in Ukraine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크라이나 전쟁은 계속되었다는 겁니다. Ukraine's Air Force said, 우크라이나 공군이 발표했습니다. It has shot down, had shot. 하니까 shot, shot, shot. 그래서 had shot은 지금 과거 완료입니다. 과거보다는 앞선 겁니다. 말한 것보다 그 전에. 그래서 우크라이나 공군이요, 이미 43대를 격추시켰어요. Shot down, 격추시켰다. Out of 57 Russian missiles and drones, 57개의 러시아 미사일하고 드론 중에서 43개를 격추시켰다. Launched overnight against something. 밤 사이에 부사입니다. 밤 사이에 누구를 향해서 발사된 different parts of the country, 우크라이나 여러 지역을 겨냥해서 발사된 launch, Launch a missile. 예, 발사된 거죠. Launch drone. 발사된 거. And Ukraine's military said, 그리고 러시아, sorry, 우크라이나 군부에서 또 뭐라고 발표했냐면 it has struck two large landing ships. 우크라이나 군부가요. 여기는 이제 뭐 landing ship는 해군 쪽이겠죠. 이 해군 쪽이 그 strike, struck은 strike의 과거입니다. 강타했다, 공격했다 이 말이죠. 우크라이나 해군이 말하자면 공격을 했는데 두 개의 그 아주 대형 landing ships, 상륙형 함정이요. Landing, 상륙형 함정을 공격했다. That were part of Russia's Black Sea Fleet 함대죠. 러시아의 그 흑해 함대의 일부분인 landing ships. There was no immediate comment from Russia's Defense Ministry. 즉각적인 언급은 없었다. 러시아의 국방부로부터 본 건에 관한 즉각적인 언급은 없었습니다. Number three, Picnic, the Russian rock band. 이 락밴드 이름인데요. That was to play a sold-out concert. 이거 be to. Be to가 뭐니? 뭐뭐 할 계획이었다, 뭐뭐 할 예정이었다라는 조동사지요. 이게 본동사고요. 그래서 이 락밴드가 play a sold-out concert, 매진된 콘서트를 연주할 계획이었는데, 예정이었는데, at the suburban venue on the night it was attacked. 그것이 공격당한 그날 밤에 그 suburban venue, 이 교회에 있는 장소요, 공연장에서 공연할 예정이었는데 and burned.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예, it was attacked. 그러니까 the night 다음에 이 명사와 대명사 사이에 뭐가 생략되냐면 when이 생략된 겁니다. 예, 시간 관계부사요. 시간 관계부사 when을요 생략할 수 있어요. 어떤 때? 선행사가 이렇게 분명하게 시간을 나타낼 때는 when 해도 되고 또는 이 시간 관계부사 when 대신에 that 해도 돼요. 또는 생략도 가능해요. 예, 그래서 이 공연장이 concert venue요, suburban venue가 공격당하고 불에 탄 그날 밤에 to rubble 한 것은 burn to rubble이에요. Burn to rubble은 불에 타가지고 잔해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말하면 the venue를 꾸미는 관계절이 그 공연장이 공격당해서 burn to rubble 하면 공격당하고 불에 타서 완전히 잔해가 되어버린 그날 밤에 now finds itself at the center of the tragedy. 그럼 주어가 뭐냐면 피크닉이라는 이 락밴드입니다. 락밴드가요, 지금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이 어디에 있다고 발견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find가 아주 영어식 표현이에요. At the center of the tragedy. 이 비극의 중심에 자기 자신이 있음을 발견하고 있다요. 정신 차려 보니까 아이고야, 우리도 이 비극의 중심에 있네. 이 내용은 여기서 밝히지 않았지만 그 내용은 뭐냐 하면 이 락밴드 공연을 하려고 그러니까요. 그 reception area에 매장을 다 매장 그 매대를 마련했어요. 매대라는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 여러 가지 뭐 셔츠라든가 그 여러 가지 뭐 앨범은 물론이고 판매대가 설치가 돼야 되잖아요. 거기에 있는 그 직원들이랑 뭐 여러 사람이 다치고 죽고 그랬어요. 지금 그 내막인데 자세히 여기 밝히진 않았지만 예, 마지막으로 number 4, the attack dealt a political blow. 그러니까 deal a blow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deal a blow to somebody 하면 누구에게 타격을 가하답니다. 그래서 deal의 과거가 dealt고요. 이번 공격이 정치적 타격을 했어요. 푸틴한테. 왜 그러냐 하면 푸틴이 어떤 지도자냐. For whom national security is paramount. 푸틴한테는요, 국가 안보가 paramount 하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해. 그러니까 사실은 푸틴이 자랑할 수 있는 건 국가 안보지요. 경제가 어렵고 뭐 하더라도 국가 안보는 튼튼하잖아. 그거 했는데 이거요. 재선에 당선되자마자 뭐 일주일도 안 돼서 이런 사건이 발생해서 그렇다 이거죠. 예, 거기까지입니다.